안녕하세요. 이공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이공의 중얼중얼로 돌아왔습니다. 예! <laughs> 공백이 생각보다 길었음에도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매 새해마다 같은 다짐을 하고 있지만 <laughs> 새해가 된 만큼 유튜브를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작년 12월에 열렸던 서울 illustration 페어에서 여러 공공이들께서 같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제 슬럼프 이야기 영상을 여러 번 시청하면서 위로를 얻었다고 말씀해주시는 공공이들이 여러 계셨어요. 저는 사실 이제는 부끄러워서 다시 그 영상을 잘 못 보고 있긴 하지만 <laughs> 제 이야기로 위로를 얻는 분들이 계신다니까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제 이야기를 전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느꼈던 감정과 생각 그리고 삶의 노하우 같은 여러 가지들을 함께 공유하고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고민을 없애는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공공이들은 요즘 해결되지 않는 고민이나 걱정거리 같은 게 있으신가요? 혹시 있다면 그 고민을 함께 떠올리면서 제 이야기를 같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볼게요. 제 최근까지의 고민은 캐릭터에 대한 고민이었었던 것 같아요. 내 캐릭터들은 지금 이대로 괜찮은 것인가? 새로운 캐릭터를 좀 더 만들어야 하나? 아니면 점점 도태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참 무서운 게 아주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된 고민들이 순식간에 눈덩이처럼 커져서 때때로 저를 잠 못 들게 만들기도 하고 제 일상을 멈추게 만드는 순간도 있었어요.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정말 별거 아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머리가 복잡해지는 순간이라고 해야 하나? 물론 크리에이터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매 순간 끊임없이 고민과 선택을 해야 하는 건 맞아요. 저 또한 이런 환경이 너무 익숙해져 있지만 늘 겪던 이런 상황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고 이 고민에 짓눌려서 이겨내지 못할 것만 같은 두려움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참 고민이라는 아이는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는 고민을 타파하는 방법까지는 아니어도 고민을 다루는 방법을 찾았어요. 그래서 저처럼 좀 생각이 많고 또는 생각을 많이 해야 하는 직업군에 있는 분들에게 이런 팁을 좀 공유하고 싶어지더라고요. 네, 부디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일단 고민이 생기면 간단 명료하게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간단 명료 그리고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캐릭터에 대한 고민이 생겼다면 한 문장으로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너무도 아끼고 사랑하는 나의 캐릭터가 나를 지금 무척 힘들게 하고 있고 너무너무 속상하다. 자, 이것도 한 문장이죠. 근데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내 캐릭터 지금 이대로 괜찮은가? 라고 적는 거죠. 감정을 배제하고 한 문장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고민과 감정은 너무 친한 사이여서 이 둘이 만나기 시작하면 불필요한 생각들이 순식간에 몸집이 불어버려서 본질을 흐트려버려요. 감정을 배제하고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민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버리는 이 과정은 어쩌면 미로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미리 지도를 만드는 것과 흡사하다고 생각해요. 고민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 명료하게 정리된 진짜 고민을 보게 되면 제 말이 이해 가실 겁니다. <laughs> 네. 그리고 머리로 생각하는 것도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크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고민이 필요한 부분은 시간을 들여 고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지만 불필요한 고민으로 에너지를 소모한다면 너무 아깝잖아요. 정말 고민해야 할 것에만 고민을 합시다. 그리고 감정이라는 것에 너무 쉽게 속지 맙시다. 때때로 감정이나 감성이라는 게 삶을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때때로 아주 사소한 것으로 하여금 나를 지옥으로 떨어뜨리기도 하거든요. 적어도 나 홀로 고민해야 하는 순간만큼은 감정과 멀어져야 하는 것 같아요. 감정에 속지 맙시다. <laughs> 그리고 잡념을 없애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책에서 읽고 알게 된 방법인데요. 직접 해봤는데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 고민과 생각이 늘어날 때 즉시 장소를 옮기는 거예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내가 거실 소파에 앉아서 고민에 빠져 있었다면 벌떡 일어나서 다른 방에 들어가 본다거나 아니면 테라스에서 하늘을 바라본다거나 간단한 산책을 나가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이 이야기를 듣고 이게 효과가 있을까 <laughs> 라는 의문도 좀 들었었는데 정말 어느 정도 효과를 느껴보니까 꼭 추천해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공간을 분리시키는 게 실제로도 생각이 불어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요. 이거 좀 쉽지 않은 고민이다. 이 고민 때문에 오늘의 내 기분을 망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바로 일어나서 다른 곳으로 움직여 봅시다. 마지막으로 이건 저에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어서 공공이들에게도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목욕이 여러모로 저에게 참 좋은 방법이라고 느꼈어요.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는 방법 같기도 한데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스트레스는 수용성이어서 샤워로 해결이 가능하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물론 말장난 같긴 하지만 저는 이 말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하거든요. 꼼꼼하게 씻고 나오는 순간 내 자신이 무해하고 멸균 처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딱히 표현할 완벽한 말을 아직 찾지 못했지만 확실히 기분은 좋아집니다. 꼭 목욕을 할 이유는 없어요. 목욕처럼 짧은 시간에 확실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다면 어떠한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맑아진 머리로 고민을 꿰뚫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laughs> 자, 정말 간단하죠? 다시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1번, 고민을 간단 명료하게 한 문장으로 정리해 봅시다. 두 번째, 고민이 생기는 순간 자리를 옮겨봅니다. 세 번째, 목욕을 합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물론 고민이라는 게 시간을 들여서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때도 있고 방법을 찾아서 결정해야 되는 중요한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를 넘어서 스스로를 괴롭히는 단계까지 가버린다면 제가 이야기한 방법들이 필요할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네, 선택은 공공이들 자유입니다. 요즘에 저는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했다 또는 고민이 없어졌다라기보다는 고민을 덮고 있던 거품을 다 걷어내고 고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볼 줄 알고 그 고민만을 위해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저에게 엄청난 발전이거든요. 저는 고민이 생기면 생각을 멈추지 않는 편인데 불필요한 생각까지 하면서 에너지 소모를 하지 않아서 요즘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제 고민, 그러니까 캐릭터에 대한 고민은 어쩌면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살아가는 동안에는 계속 해결하지 못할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원동력이 되어주기도 하는 것 같고 계속 이 캐릭터에 대한 수정과 고민을 멈추지 않고 새로운 무언가를 도전하려는 마음이 계속 드는 이유가 이 고민이라는 것 덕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아무쪼록 우리 고민도 건강하게 하도록 합시다. 네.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 중얼중얼 이야기해보려니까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치아 교정 때문에 발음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네, 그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우리 공공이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